BTN 불교티비 시청자 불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쉬운 불교 백문백답의 엠씨를 맡은 김현희입니다. 아, 이렇게 인사만 드렸을 뿐인데 왜 이렇게 떨리죠? 꼭 초등학교 때 소풍 가기 전날처럼 떨리고 설레고 그렇습니다. 이 설레는 마음 그대로 초보 불자의 마음으로 여러분께 재밌고 유익한 프로그램 만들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쉬운 불교 백문백답은요, 평소에 어렵게 느껴졌던 불교 교리나 불교 상식 등을 불자님들의 입장에서 말 그대로 정말 쉽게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여러분께서, 초보 불자님들께서 특히 이 프로그램을 보신다면 아주 유익한 시간 되실 겁니다. 저와 함께 이 프로그램 해주실 홍법사의 심산 스님 나와주셨습니다. 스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제 옆에는요, 대한불교연합회 회원이신 김정현 학생 나와 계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한국대학생불교연합회 김정현이라고 합니다.
아, 정말 반갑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네, 스님, 오늘 첫 시간인데요.
네. 네.
스님도 저처럼 떨리세요?
<laughs> 방송이 좀 떨리긴 해도 그 떨림이 많은 불자들에게 유익한 것을 줄 수 있다는 것에 대한 희망 때문에 제 떨림을 극복하고 열심히 해야죠.
네. 아, 역시 큰 스님이십니다. <laughs> 진짜 대단하십니다. 네. 제 생각에는요, 스님 뭐 저보다도 오늘 가장 긴장되는 사람은 방송에 처음 나와보는 김정현 학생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어떠세요?
아, 네. 사실 지금도 굉장히 많이 떨리고요.
네.
그다음에 아침에 집에서 나올 때부터 굉장히 많이 떨렸습니다. 그래도 어, 백문백답 많은 것들도 물어보고 스님께 답을 듣는 유익한 시간인 만큼 많은 걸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생긴 얼굴만큼 아주 멋진 말씀 해주셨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네, 정말 쉬운 불교 백문백답. 오늘 첫 시간이니만큼 제가 어떤 이야기로 시작을 해야 할까 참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 스님, 제가 이렇게 팔에 염주를 차고 다니니까요.
네. 네.
어, 종종 사람들한테 불교냐는 질문을 받아요. 그래서 제가 네, 자신 있게 이렇게 대답하면요. 아니, 부처님을 왜 믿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엄마 손을 잡고 부처님을 만나러 절에 갔었고요. 절에 가면 참 마음이 편하고 부처님 얼굴 뵈도 웃는 얼굴 같이 정말 기분 좋고 그렇거든요.
네.
근데 막상 불교를 왜 믿냐고 물어보니까요.
네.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머니 손을 잡고 절에 다닌다는 사실 자체로 우리가 불교를 믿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그런데 이제 그것은 우리가 불교를 만나는 작업이고, 이제 진정 우리가 불교를 믿는다라고 할 때는 부처님의 가르침, 부처님의 진리, 이것을 내가 배우고 또 내 삶 속에서 실천하고 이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아름다움으로 다가갈 수 있을 때 내가 불교를 믿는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아, 아름다움으로 다가갈 수 있을 때란 말씀이 참 마음에 와닿는데요.
네.
정말 쉬운 불교 백문백답의 첫 시간이니만큼 어, 불교는 어떤 종교인가, 내가 왜 스스로 불교를 믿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님, 정말 궁금한 질문이 있습니다. <laughs> 불교란 어떤 종교인가요?
어, 불교라고 하면 다들 이제 어렵다고 하죠.
네.
그러나 불교만큼 쉬운 종교가 없습니다.
아,
왜 불교가 쉬울까요? 불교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참나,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의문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돌아보는 그 마음이 있으면 곧 불교를 하는 것이다.
아,
그러니까 모든 관심을 자기 자신에게로 갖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그 관심을 다시 이제 완성하려고 하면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워야 되는데, 불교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 현현해 있는 가장 객관적인 진리, 즉 연기법, 이것을 수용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면 그것이 곧 불교의 완성이다. 이제 불, 연기라고 하는 것은 또 이제 앞으로 시간을 통해서 많이 공부를 해야 되겠지만, 일단 연기라는 말 한마디만
네.
음,
우리가 인식을 하면, 아, 불교는 연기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예.
이것을 통해서 우리 마음을 더 밝게, 기쁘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불교다. 저는 그렇게 정의를 합니다.
음.
역시 심산 스님께서 쉽게 설명을 해주시니까요. 귀에 쏙쏙 들어오는데요. 사실 불자라면 지금 스님께서 해주신 말씀 다들 알고 계셔야 하지만 다 그렇지 못하죠. 하지만 이제라도 저희가 스님 말씀 듣고 어, 불교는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할 수 있다면 다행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대학교에서 한국대학생불교연합회 불교학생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제 친구들이나 저를 아는 지인들은 어, 너 불교학생회 활동하는구나.
네. 음.
근데 불교가 왜 좋아?
음.
라고 굉장히 단순한 질문을 물어봐요. 음. 쉬운 질문일 수 있는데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 답하기가 굉장히 까다롭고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스님께도 좀 우문현답으로 <laughs> 좋은 답을 여쭙고 싶습니다. 불, 불교가 왜 좋으신가요?
진짜 어려워요. <laughs> 왜냐하면 지금 우문현답이라고 했듯이 아이 질문은 자유롭게 하는데 답은 진짜 잘해줘야 되거든요.
네. 네.
아,
<laughs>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팔십 년대에 대학생들에게 설문을 했습니다. 어느 종교가 제일 좋은가? 자기가 선호하는 종교를 설문을 했어요. 근데 거기에서 일 위를 한 것이 불교입니다.
음.
아.
대학생들에게.
네.
왜 그런가? 이유는 자유롭다.
음.
아.
자유롭다는 것은 뭐 우리가 자유분방하다 그것이 아니라 다른 종교를 보면 어떤 절대자에게 구속이 되어져서 그 어떤 틀을 벗어나지 못하잖아요.
네.
근데 불교는 그런 틀 자체를 인정을 하지 않고 대자유인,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을 다른 표현을 할 때 대자유인이라고 하거든요.
네.
아.
그럼 이런 지금 이 시대는 어떤 구속과 틀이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벗어나서 자유로움을 추구하는 그런 시대거든요.
네.
그래서 대학생들이 불교를 좋아하는 이유가 자유.
음.
그렇다면 왜 불교가 좋으냐고 물으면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는 대자유가 있다. 근데 그 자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조금 전에 얘기했던 연기의 법칙에서 보면 그 법칙대로 합리적으로 우리가 행동하고 마음을 먹으면 되는 것이니까 내가 그 진리에 부합해서 가면 자유로운 것이죠.
음. 네. 음.
근데 내가 그 진리에 부합되지 못하면 그때는 구속이고 힘든 것이죠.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왜 불교가 좋으냐고 물으면 첫째는 자유다.
음.
그 다음 두 번째는 불교는요, 저 딴 세상 내지는 지나간 과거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여기 음. 내가 지금 이 순간 뭘 해야 되는가에 대한 관심을 가지는 것이 불교죠. 네. 그렇기 때문에 불교는 지금 여기에서 대자유를 느낄 수 있다. 이런 측면에서 아마 왜 불교가 좋아라고 물으면 이렇게 답하는 것이 많은 젊은이들 또 초보자들, 초심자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불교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예.
아, 네.
스님, 제가 겪었던 경험담 하나 말씀드리자면요.
네.
제가 얼마 전에 서울역에 갔었는데요. 역 앞 광장에는 다른 종교를 전파하러 오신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근데 다른 종교이신 한 분이 저한테 그 종교를 권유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아, 저는 불자입니다. 보십시오.
네.
이랬어요.
네.
그랬더니 그분이 정색을 하시면서 아니, 신을 믿어야 종교지 어떻게 완벽하지 못한 인간을 믿는 것을 종교라 할 수 있느냐면서 부처님은 사람 아니냐고 저한테 다그치시는 거예요.
네.
저는 정말 어이가 없고 정말 답답한 마음에 아예 무슨 말을 이분과 대화를 나누기가 싫어서 저는 그냥 피하고 말았거든요.
저한테도 그럽니다.
아, 아 정말 그럽니까? <laughs> 아, 저는 정말 당황스러웠는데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저는 스님, 우리나라에 많은 종교가 있지만 그 대표적인 종교가 불교와 기독교잖아요.
음. 네.
네. 스님, 정말 궁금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제가 스님께 이번에 불교와 기독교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기독교에서는 신이 인간을 만들었다 하죠.
아,
네.
그러나 세상은 인간이 신을 만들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불교와 기독교의 차이라고 하는 것은 신이라고 하는 절대적 개념, 절대자의 어떤 의미를 나 바깥에 두고 있으면 기독교적 개념이에요.
음,
그리고 신이라는 개념, 절대자적인 어떤 개념의 의미를 우리 마음속에 두고 그것을 부처님, 불성이라고 표현하면 이것이 불교입니다.
아,
그러니까 불교라고 하는 것은 절대적 개념을 내 안에 가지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내가 중심이고 그래서 참나를 찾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절대적 개념을 우리가 찾아서 진짜 주인공으로 자유롭게 살아야 된다. 이게 불교입니다.
아, 예.
그러니까 불교와 기독교의 차이는 딴 거 아닙니다.
음.
신적 개념, 요소를 밖에 두느냐 내 안에 두느냐. 따라서 그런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자유를 추구하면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가르침을 주는 것이 종교다. 이렇게 음. 표현을 할 수 있죠.
역시 불교라고 하면 자유로움을
예.
아,
크게 꼽을 수 있겠군요.
네.
네. 스님, 저 신에
아,
음.
대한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사실 불교에는 어, 우리가 부처님이라고 흔히 얘기를 하지만 사실 절에 가보면 굉장히 많은 부처님이 계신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음.
뭐
음, 아, 네.
그렇죠.
석가모니 부처님도 계시고 약사여래 부처님, 뭐 미륵 부처님, 아미타 부처님 이렇게 굉장히 많은 부처님들이 계신데요.
네. 네.
불교에 이렇게 부처님이 많으신 이유가 뭔지 궁금합니다.
네.
음,
부처님이라고 하는 말은 깨달은 분이죠.
네. 네.
그러니까 깨달은 분이 한 분이겠어요?
아, 아니죠. 네.
근데 그 깨달은 분의 가장 근본적인 스승, 시아본사는 석가모니 부처님이에요.
네. 아.
근데 석가모니 부처님은 우리 시대의 부처님이고
아,
네.
과거에도 천불이 계시고 미래에도 천불이 계시고 현재에도 천불이 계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시대에 따라서 깨달은 분들이 이 세상을 교화하기 위해서 몸을 놔두시죠. 그러니까 시간적으로도 여러분이 계시고 동시에 역할에 있어서도 여러분이 계시죠.
네. 아.
왜냐하면 나도 부처, 너도 부처, 우리 모두가 부처라고 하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많은 역할, 아까 역사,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은 동시대를 산다 하더라도 중생의 아픔을 치유한다고 하면 약사여래불이 되는 거고.
네. 네.
아, 네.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이 여러 분 계시다라고 하는 것은 유일신의 어떤 개념을 가진 사람들이 볼 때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지만 어느 정도 부처님이라고 하는 깨달음의 경지를 이룬 분을 다 부처님이라고 할 때는 방금 나열했던 그 부처님 말고도 더 많은 부처님이 계셔야 되는 거죠.
음. 네. 음, 네.
아,
그러면 또 어떤 부처님이 계셔야 되냐 하면 진행하는 진행자 부처님, 학생 부처님, 우리 뭐 스태프 부처님, 모든 분이 다 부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아.
아, 네.
그것은 모두 최상의 삶을 살자라고 하는 의미와 같은 것이죠.
네. 아, 예.
그렇군요. 역시 심산 스님께서 이렇게 쉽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귀에 쏙쏙 들어옵니다. 그리고 불자 여러분, 저희 인터넷 홈페이지에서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 받고 있습니다. 오늘처럼 심산 스님께서 아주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 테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배운 내용 복습하는 시간 한번 가져볼까요? 심산 스님의 아주 쉬운 한 문장.
불교는 참나를 찾아가는 길이다.
아, 어떻게 그렇게 정의를 내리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불교는 바깥의 신을 믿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진정성을 찾아가는 참다운 자기를 찾는 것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그래서 불교는 참나를 찾아가는 길이다.
아, 네.
이렇게 정의하고 싶어요.
네.
아, 정말 좋은 말씀 여러분도 꼭 기억하세요. 정현 학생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음, 네. 불교는 참 나를 찾아가는 길이다. 네.
네, 잘하셨습니다. 정말 쉬운 불교 백문백답. 다음 시간에도 꼭 필요한 정말 궁금한 불교 이야기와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